자, 지난 시간까지 이제 가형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고, 오늘부터는, 아니 지금부터는 14번, 15번, 16번 이런 식으로 이제 4점짜리 시작부터 해서 나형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는 세 문제, 14, 15, 16을 비교적 좀 간단한 문제니까 한번 칠판에 놓고 보면, 14는 1, 2, 3 세 수만을 사용해가지고 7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1, 2, 3 모두 한 번 이상은 반드시 써야 되고, 숫자 2는 또 어떻게 되냐면 짝수 번째 7자리를 나열하면 딱 짝수 번째가 있는 거지. 2, 4, 6번째 짝수 번째 자리에만 오게. 2는 반드시 짝수 번째 자리에만 오게. 걸어 놓는 경우 수를 한번 계산하는데, blank 채우는 거 다 설명을 중간에 다 주면서 blank 채우는 거니까 그 긴 설명은 다 생략하고, 이제 보면 분류를 이렇게 나누는 게, 분류 기준은 이제 2가 이렇게 7자리 중에서 1자 중에서 요런 짝수 번째 여기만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여기밖에 없다는 거야. 그럼 2를 기준으로 해서 분류했다는 거야. 이게 blank 채우는데 설명을 다 해줬다는 거야. 그러니까 2가 숫자가 한 번 쓰이는 경우는 어떻게 계산할 것이냐 이랬다는 거야. 한 번 쓰이니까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쓰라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 1, 1, 2, 3을 써서 쓰는데 하나밖에 안 쓰니까 6자리를 1, 3을 써야 되겠지. 그렇다. 그러고 한 번 이상 써야 되니까 이 분류를 이렇게 해줬다는 거라. 어떻게 해줬냐면 여기 설명해 보면, 그러니까 2는 세 개 중에 하나니까 뭐 그 경우수 2가 갈 수 있는 경우수가 3 combination 1짜리가 되겠고, 1, 3을 분류를 하는데 6자리니까 그러니까 1을 기준으로 하면 1, 1, 1, 1, 1만 쓴다 해도 하나는 3을 써야 되니까 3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1을 기준으로 한다면 1, 1, 1, 1, 그 다음에 나머지 3을 써야 되니까 3, 3, 그 다음에 1, 1, 1, 3, 3, 3, 뭐 이렇게 되는 거지. 1, 1, 3, 3, 3, 3 분류가 가능한 거지. 1, 3, 3, 3, 3 뭐 이렇게 되는 거지. 6개 이렇게 되는 거라. 첫 번째 숫자 한 번 들어가는 경우를 분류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고, 2가 갈 자리가 요거 각각에 대해서 1이 배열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요거, 그러니까 요거 말고 가는 요거라는 거지. 요거를 제외한 2가 들어가는 자리를 제외한 요거를 가라 했다. 요거 경우의 수를. 요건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이 숫자를 자연수를 만드는 거니까 이게 배열이 되는 거지.
남은 6, 2가 들어가고 남은 6자리에 배열이야, 배열. 순열인 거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 그래서 요거는 뭐라? 3만 선택하면 1은 변수가 없으니까 요거랑 요거랑 같이 사지. 경우의 수는 같은 게 다 5개, 나머지 게 하나. 그리고 요거 2개 같고 요거랑 요거랑 같고 경우의 수는 요거랑 요거랑 같고 사실은 요거 하나는 따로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얼마지? 6 combination 1. 3 선택하는 걸로서 끝나는 거지. 요거 곱하기 2가 되겠고 플러스 요거 경우의 수니까 가는 게. 그 다음에 요거 6개 중에 두 개를 일단 선택하면 나머지 경우의 수 발생하는 곱하기 2고 같은 게 있는 순열 마찬가지지. 얘도 마찬가지로 뭐라? 플러스 6 combination 3. 나를 조금 옮기면 복잡하니까 3 이렇게 돼 있고 여기 가라는 거야. 요거 분리하는 경우 2를 제외한 나머지 1, 6, 1, 3을 6개를 배열하는 경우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면 얘가 이 그거의 경우수를 가에 blank에 넣으라는 거라. 요 계산하면 돼 있고 나는 뭐냐면 이걸 감안한 전체 그럼 요거 곱하기 3 되는 거지. 여기 계산하면 얼마냐면 요거는 2, 6, 12. 그 다음에 이게 얼마지? 3, 5, 15, 30. 그 다음에 요거는 20이잖아. 그러니까 요거 2, 6, 2, 12. 그리고 3, 5, 15, 30. 그 다음에 플러스 20이지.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 가가 얼마냐면 50, 62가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고. 나는 여기다 3을 곱한 거니까 3, 6, 18, 3, 2, 6, 186이 되겠지. 2를 하나만 쓴 경우에 이제 전체 경우의 수고, 요거는 요렇게 분리한 상태에서 경우의 수. 이렇게 되는 거야. 가가. 자, 나는 2를 두 번 사용한 경우도 맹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하라는 뜻으로 설명도 안 하고 중량해버렸다는 거야. 문제는. 그럼 이번에 2를 세 번 쓴 경우를 한번 경우의 수를 한번 계산해 보라는 거야. 이 설명 있지. 그러니까 2를 짝수 자리에 모두 써야 되니까 2, 2, 2. 이렇게 세 자리에 세 자리를 선택해서 같은 거니까 결국은 2를 2, 2, 2 이거는 그냥 한 가지밖에 없는 거지. 세 개를 쓰는 거지. 그리고 짝수 번째만 들어가야 되니까 짝수 번째 세 번째 들어가면 나머지 홀수 번째만 남으니까 2는 더 이상 쓸 수가 없는 거지.
그러면 남은 건 뭐라? 4개, 3개, 4개, 4개를 또 1, 3으로 분류하면 이런 방식으로 분류하면 되겠지, 이거는. 그러니까 뭐야? 1, 1, 1, 4개인데 1 기준으로 1이 제일 많이 들어가도 3도 써야 되니까 빠질 수는 없으니까 3. 1, 2, 3을 하나씩 무조건 하나 이상씩 쓰라 했으니까 1, 1, 3, 3. 그 다음에 1, 3, 3, 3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것도 이거 두 개 갖고 이거 하나 계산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얘는 이런 게 아니고 뭐라 3, 3, C, 3. 그러니까 또는 뭐 그런 거지. 1 되는 거지. 세 자리 중에 세 자리를 전부 2를 갖다 써야 되는 거지. 이건 1이지 사실은. 그러니까 요걸 하면 4 곱하기 2. 그러니까 요걸 뭐라 4 곱하기 2 더하기 4 combination 2, 2, 3은 6이지. 이제 이렇게 되고 요거 곱하기 1 했는 전체니까 2, 4, 8, 6이니까 뭐라 14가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가, 나 1을 가르쳤으니까 여기서 blank를 선택지로 선택은 가, 나, 다 이거 합해가 선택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얼마지? 이렇게 하면 76이지. 76이지. 그거 186으로 하니까 186 더하기 76이니까 얼마지? 262. 선택지 몇 번? 1번. 이렇게 되는 거지. 뭐 경우의 수 문제로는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편은 아닌데 이 문제가 4점에 배치되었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15번. 수열 N. 당연히 수열에서요, 뭐야, 함수를 나타내는 거니까 당연히 자연수가 돼 있고 AN 플러스를 이렇게 줬다는 거야. 감이 와야 돼. 잘 모르겠으면 뭐라 하나씩 집어넣어가지고 어떤 식으로 수열이 되는지를 보면 된다는 거야. 예를 들면 뭐 A3는 어떻게 된다고? 1부터 2까지, 2, 3, 2, N 2일 때니까 1부터 2까지 1, 1A1, 1 곱하기 A1 플러스 2 곱하기 A2 뭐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예를 들자면 이 수열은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는 거야. 그때 A1이 2일 때 A2 플러스 이거 계산해보라는 거야. 51. 이러는 거야. 자, 그럼 우선 A2부터 계산해보면 A2는 뭐라? 요 1일 때니까 A2는 시그마 K equal 1에서 N 1일 때라 1까지 K에 AK가 되는데, AK지.
당연히 AK가 되겠어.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요거 A1, 요 1에서 1까지 AK인데 요 하나 1만 집어넣어야 되니까 결국은 뭐라? 1 곱하기 A1하고 같으니까 A1하고 같으니까 이게 2가 되는 거지. A2는 그렇다는 거야. 자, 요걸 계산해야 되는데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그리고 얘를 지금 계산하는데 요 2고 얘가 A50하고 이거 상관이 있지. 이건 뭐야? A50, 요거는 사실은 A51은 1이 되는 거지. 51은 처음부터 A1 플러스 등등등등 A2, 2의 A2 플러스 등등등등 해서 그 다음에 50에 A50이 되는 거지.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 그럼 요 앞에는 뭐가 있고, 요 앞에는 사실은 뭐가 있어? 요 바로 앞에, 50 바로 앞에 생각해보면 당연히 1, 2, 3이니까 50 바로 앞에 49지. 요 바로 앞에는 뭐가 있냐면 49에 A49라고. 맞아. 이게 되는 거지. 사실 그런 뭐라, 요까지가 A1부터 A1, 2A2, 3A3, 49A, 49가 이게 또 뭐라? A50이지. 그렇게 되는 거지, 이게. 결국 이거는 이게 A50이야. 그러니까 2 플러스 요 바로 앞까지 된 게 50이라니까 A50이니까 A50 플러스 A51은 또 이 요까지 더한 거니까 50 A50 이렇게 되는 거지. 그거에 A50이니까 뭐라. 이거 쭉 더하는데 A1, A2 더하면 0이 될 일이 없지, 항이. 그러니까 요걸 계산하면 약분이 가능한 거라. A50, AN이 0이 아니란 말이야, 이거. 그래서 2 플러스 약분하면 뭐가 돼? 1분의 51이지. 1 더하기 50이니까 51. 그래서 답은 얼마? 53. 자, 이 수열은 흐름만 좀 알면 이 문제는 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지 않았나.
자, 그 다음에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네. 자연수 n, 그리고 y equal 3의 x, y equal log 2x. 이 둘 다 그래프가 있지. 지수함수 그래프, 로그함수 그래프. 이 그래프가 y equal m과 만나는 두 점을 AM, 그러니까 m일 때 일어나는 사건이니까 y equal m이라는 그걸 갖고 AMBN이라 했잖아. AMBN의 길이가 자연수인 것을 작은 것부터 나열했을 때 제일 앞에 있는 놈을 A1, A2, A2, A3 등등 이렇게 나갈 때 A3가 얼마냐고 물었어. 그래서 이거 그려봐야 되겠지. 상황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 시츄에이션을 그려보면 3의 x니까 정점이 0, 1이고 지수함수니까 뭐 이렇게 되겠지. 로그니까 로그 2니까 어떤 로그니까 무조건 1, 1, 이거 정점이고 얘가 축에서 좀 떨어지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게 뭐 3x, y equal 3x, 이게 y equal 로그 2의 x, 자, y equal m. 이 점을 물론 무디에는 줘놨어. 앞에 있는 요 점이 그러니까 요거랑 교점을 AM이라 했어. 이 그래프를 그럼 줘놔 또 BM. 그러면 이거 표시해보면 되겠지. 이 Y가 M이니까 이 좌표 표시하면 끝나는 게 있지. 이게 M이고 그 다음에 뭐라? 요 교점 X 좌표는 뭐지? 이게 M 되는 거잖아. 이쪽에서 할까? 3의 X가 M 되는 거니까 X가 뭐가 되고 로그 3의 M이 되겠지. 그래서 얘가 로그 3의 M 이렇게 되는 거야, X 좌표가. 요것도 마찬가지로 뭐라? Y 값은 무조건 M인 거고 Y 그리고 M 교점이니까 이번에는 이거지. 뭐가 로그 2의 X 이거 equal M 되는 거잖아. 그때 X 좌표는 2의 M승이지. 얘는 그러니까 2의 M승 X 좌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AMBM은 AMBM의 길이는 뭐라? 당연히 이게 이거 위치상 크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X좌표 간의 차 2m 마이너스 로그 3에 뭐라? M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게 자연수면 이건 무조건 자연수지. 2의 m승은. 그 얘가 키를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이게 키를 갖고 있지. 이 전체 자연수가 들어가는 거.
M은 자연수로 했지. 얼마 이상 뭐 이런 부가 조건이 없지. 그럼 자연수니까 뭐라 하나씩 해보는 거야. M equal 1 되면 이게 가능할까? 1 이면 로그니까 뭐 로그 1 제로니까 자연수 나오지. 이 결과가 자연수 되니까 그러니까 1 집어넣으면 이제 길이라 했으니까 뭐 A1은 나오지. 블라 블라 나온단 말이야. 1 집어넣으면 1일 때가 A1이야. 뭐 계산을 답을 낼 필요는 없지. A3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뭐라, 이게 사실은 이게 3의 거듭제곱 위에는 자연수 될 수가 없지. 뭐 물론 1은 3의 제로승인데, M1은 사실 이건 또 3의 거듭제곱으로 표시하면 제로승이라고. 그리고 얘가 3의 1승일 때, M이 3의 1승일 때만 자연수지 나머지 이게는 뭐라? 무리수지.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 A2가 계산이 되겠 3의 1승에서 3 계산되고 M이 1일 때가 A1이고 A3를 구해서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한다면 M이 뭐일 때? 3의 제곱일 때. 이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지. 그 길이 요건 이제 계산이 되겠지. A3를 구하라 했으니까. 3의 제곱이 얼마야? 이게 9잖아. 그럼 2의 9승 빼기 3의 제곱이면 2지. 2, 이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지. 2의 9승이 얼마지? 510이지 이거. 2의 10승이 2024니까 마이너스 2를 하면 얼마지? 답이 510. 선택지를 확인하면 되죠. 오케이, 5번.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14, 16번 해설 강의 마치고 이것도 정리하고 난 뒤에 책상을 다시, 이 칠판을 다시 깨끗하게 해서 다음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